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생하시는 것은 우리 청정지역, 깨끗한 우리 청정지역에 생각지도 못했던 의료 폐기물 소각장이 우리 괴산군에 온다고 하기 때문입니다. 이 의료 폐기물은 각종 세균이 버글거려 나와서 우리 국민들의 건강을 해치는 것은 물론이고 또 그로 인하여 생명이 단축됩니다. 이 의료 폐기물은 세균이 버글거리고 나오지만 또 청산지거리보다 만 배가 더 독한 다이옥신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이 사업을 막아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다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시죠? 네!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 소각장 시설 우리 괴산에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소각장을 한다고 하는 불량업체는 반드시 우리의 목소리를 듣고 자진 철회하기를 부탁드립니다. 자진 철회하라! 철회하라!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의료 폐기물 설치는 우리 괴산에 절대 안 된다! 안 된다! 안 된다! 안 된다! 더 이상 우리 국민을 괴롭히지 말고 자진 철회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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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대단히 감사합니다.